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의 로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 토요일입니다. 자, 어, 비트코인이 어제 예, 변곡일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이 영 점 오 부분까지 박스의 중심가까지 내려왔죠. 자, 그러면 이제 변곡일에 여기까지 내려왔고 앞으로 패턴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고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살짝 치워볼게요. 자, 삼월 십일 기준으로 해서 중심가까지 찍었고 지금 오늘 십자 도찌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내일 해서 내일 아침 아홉 시 종가가 만들어지기 전까지 이 도찌나 아니면 약간 상승해서 좀 양봉으로 좀 마무리를 해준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럼 비트코인은 어떻게 가는 건데 이렇게 봤을 때 이 박스를 연결하고 이 박스의 중심값 변곡이 삼월 십일 날 영 점 오를 찍었고 그 중심값을 봤을 때 사월 십삼일이라는 자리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에 중심값을 한 번 더 연결해 보면 삼월 이십칠일이라는 자리가 나옵니다. 그러면 삼월 이십칠일까지는 더 흔들 수 있고 그 레인지가 만약에 도찌로 마무리가 되고 이제 이 이천육백칠십만 원을 깨지 않는다는 가정하에는 위로는 이천팔백오십만 원, 아래로는 이천육백칠십만 원, 요 박스의 레인지에서 여기죠, 여기 이 박스의 레인지에서 좀 갇혀서 움직일 확률이 좀 크다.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박스로 움직이다가 위로 움직이는지 밑으로 움직이든지 만약에 얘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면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사월이 시작되는 사월 십삼일부터 다시 패턴을 만들면서 우상향을 시작할 것이고요. 얘가 위로 간다고 한다면, 어, 지금 이 눌림 자리로 보고 이 큰형의 파동을 봤을 때 아직 눌릴 수 있는 레인지가 많이 남아 있어요. 지금 막내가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고 둘째가 바닥에 딱 도착을 했잖아요. 그러면 사실상 얘가 이렇게 반등을 하더라도 이 반등이 완연한 반등이라기보다는 여기서 좀 횡보를 하면서 이 내려갈 수 있는 레인지를 조금 완화시켜주는, 얘가 내려가는 동안 여기서 횡보로 좀 무마시켜주는 그런 패턴이 나와야 지금은 좀 최상의 시나리오로 볼 수 있고요. 만약에 얘가 이렇게 가다가 위로 돌파하잖아요. 돌파하더라도 다시 내려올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때 얘가 이렇게 얕게 돼 있고 요렇게 꺾인다. 그리고 얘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고 있고 얘는 내려가고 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만약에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한다면 얘가 올라가더라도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레인지를 한 번 더 깰 수도 있다. 그러면 이천육백오십만 원과 이천오백오십만 원 레인지를 한번 확인을 하고 거기서 살짝 더 undershooting을 할지 아니면 그 부분을 마지막으로 상승을 할지를 그때 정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, 말하는 내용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아, 지금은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반등이 완연한 상승으로 바뀌기에는 힘들다. 어마어마한 모멘텀이 생기면서 막 양봉이 엄청나게 크게 뽑아지지 않는 한 아, 반등이 나오더라도 한 번 더 눌릴 수 있고, 그 반등이 나오는 기간을 봤을 때 조금 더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끄는 게 좋겠구나. 그래서 이 큰형의 스토캐스틱이 조금 내려와서 이 하락의 에너지를 여기서 횡보로 상쇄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오늘 내일에서 십자 도찌로 마무리를 해주거나 살짝 양봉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다. 그러면 다음 주부터 해서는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, 그 반등이 이천팔백오십만 원과 이천육백칠십만 원 이 박스권에 갇힐 확률이 높다. 그럼 올라가더라도 내려갈 것이고 내려가더라도 올라가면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시작하면 이 큰형이 이 내려갈 수 있는 레인지를 여기서 박스권 횡보로 무마를 시켜주고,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고 요렇게 작은 쌍바닥 얘가 돌려주는 시점에서 다시 우상향을 시작할 수 있다. 그 기간은 대략적으로 삼월 말부터 해서 사월 십삼일에 만들어질 것 같다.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간단히 이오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이오스는 이 천사백이십 원 레인지가 좀 지지할 수 있는 레인지로 예, 충분히 근거가 있었고, 지금 보시면 이 천삼백 원 레인지는 제가 이 매매 매물대, 매물대의 하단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린 거였거든요. 근데 얘가 하루 이틀 만에 해서 그냥 천삼백 원을 바로 오늘 터치를 해버렸어요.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? 천삼백 원 왔으니까 와 좋다 하고 사고 이제 가는 거 아니야? 물론 비트코인이 횡보를 할 때 이 이오스가 다시 살아나면서 천삼백 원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면서 우와 이제 하면서 이 레인지를 넘어갈 수도 있겠죠. 예, 물론 충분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천삼백 원이라는 레인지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. 다만 얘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이 만약에 조금 더 흔들거나 내려가게 된다면 천삼백 원이 살짝 깨지면서 얘도 만약에 밑으로 내려올 건데, 그때 문제가 얘는 비트코인보다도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. 내려갈 수 있는 룸이. 그러니까 충분히 흔들 수 있는 룸이 남아있고, 만약에 그렇게 해서 내려가게 된다 그러면 천백구십 원이 아닌 이 밑에 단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천백구십 원부터 천육십 원 레인지까지도 열어놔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천삼백 원을 안 깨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어, 천삼백 원에서 만약에 제가 이제 레인지를 말씀드려서 매수한 분이 계시다면 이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다음 주부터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천사백 원 부근이 왔을 때는, 어, 천삼백 원 부근에서 잡았던 물량은 일단 정리를 시키는 것이 좋다. 예, 왜냐하면 더 올라가서 가더라도 이 천삼백 원 레인지는 원래 기다렸던 자리지만, 어, 이 레인지가 너무 빨리 왔기 때문에 어, 그러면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눌릴 수 있잖아요. 얘가 막 이렇게 올라가서 반등이 막 여기까지 천육백 원까지 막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눌리더라도 지금 자리를 나눌 수 있지만, 얘가 천사백 원, 천오백 원도 못 가고 천사백, 천사백오십 원 자리에서 만약에 반등이 끝나고 한 번 더 눌린다 그러면 천삼백 원을 이탈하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밑에 레인지가 천백구십 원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레인지로 봤을 때는 만약에 천삼백 원 부근에서 잡았다 그러는 거면 천사백 원이 살짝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정리를 하고 다시 기다리자. 오, 육 퍼센트 또 약간 또 물량을 챙겨놓고 수익을 챙겨놓고 또 현금으로 들고 있으면 내려와도 thank you. 예, 그때 가서는 올라갔을 때는 아니 뭐 어차피 천삼백 원에서 잡았던 물량이니까 괜찮아, 상관없어. 이렇게 좀 마인드를 컨트롤할 수 있고 내 레인지를 조금 더 넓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꼭 만약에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그렇게 진행을 해보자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진짜 코인 시장은 매일 움-, 이십사 시간 매일 움직이지만 정말 좀, 예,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면 짜증이 나네요. <laughs> 이걸 하루 만에 이렇게 내려버리다니. 야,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 원 자리에서, 어, 매수를 하고 천이백 원이 깨지면 천팔십 원 자리가 있지만 매수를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렸었죠. 얘는, 어, 뭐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조금 다른 게 얘는 지금 너무 여기서 깊게 눌렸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얘가 반등이 강하지 못하고 만약에 눌리게 된다 그러면 얘는 좀 전저점 레인지 부분이나 살짝 깨는 부분까지도 열리게 돼요, 이게 레인지가. 그렇기 때문에 플로우는 일단 매수는 저는 이제 안 할 거고요. 예, 일단 물려있는 물량은 냅둘 건데, 얘가 만약에 다음 주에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면서 같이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천삼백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까지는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깊게 눌렸으니까 이렇게 톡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, 만약에 천삼백오십 원, 천삼백 원, 천삼백오십 원이 온다 그러면 저는 뭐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좀 손해를 보더라도 거기서는 좀 컷을 할 생각입니다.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. 예, 요 좀 이오스랑 다르긴 한데 플로우 같은 경우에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지켜볼 생각이에요. 예, 얘가 만약에 돌파를 하더라도 아, 좀 더 지켜보고 패턴을 만드는 거, 얘가 내려갔다가 돌리는 이 파동에 다시 들어가더라도 일단 플로우는 만약에 반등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일단은 손절, 뭐 이, 삼 퍼센트라도 손절을 치고 당분간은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. 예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은 또 정규하는 날은 아닌데 좀 많이 내려와서 또 막 불안해 하실까봐 간단하게 영상을 하나 찍어 봤습니다. 어, 뭐 편하시진 않겠지만 이번 달, 예, 좀 잘 잡아서 사월부터 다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또 그날까지 열심히 저도 분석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주말 꼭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